네, 흰색과 검은색.
음.
저는 검은색이 네.
거기다가 가운데 치킨.
검은색이 마음에 드세요?
네. 전 티도 물론 마음에 들지만 치킨.
네.
닭다리.
음.
맨 왼쪽에 저 누운 닭다리 좀 뜯고 싶네요. <laughs> 그렇죠?
음.
네.
네.
오, 이거 모형 아니에요? 진짜 닭이죠?
진짜입니다. 진짜.
네.
예.
이제 오리지널 같죠?
진짜 뭐
약간 크리스피가 있잖아요.
아, <laughs> 네.
네.
아, 구체적인데.
저는 개인적으로 크리스피 좋아하거든요.
그죠. 네. 블랙라벨이라고 얼마 전에 뭐 신제품도 출시를 했는데, 예, 그것도 맛있습니다.
네. 여러 가지 양념 들어가 있는 것도 있고 한데 저는 이제 크리스피.
치킨을 근데 좋아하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식은 닭도 맛있습니다. 네.
네.
치킨은 사랑이니까요.
그렇죠.
네.
식은 닭도.
음.
네. 그날그날 기분에 따라 갖고 뭔가 좀 이제 좀 화가 나는 날에 좀 식은 닭 먹으면은 화가 좀 풀리잖아요.
음. 그쵸.
한 번에 그냥 쫙 해서. 뜨거운 닭 좋아하시나요?
전 그냥 다 좋아해요.
다 좋아해요?
네.
오.
<laughs> 무슨 식은 닭을 먹으면 화가
네.
<laughs>
풀려.
아, 진짜 그런 게 좀 있어요.
아 진짜.
먹으면 그 다음 날에 <laughs> 아 진짜
아니. 네.
네.
박상현 캐스터도 가만히 얘기하는 거 들어보면요, 진짜 아무 말이나 막 해요.
취향이잖아요 이거를. 아 뭐 아무 말이에요. 식은 닭 좋아하는 게 죄인가요?
아니 식은 닭을 좋아하는 게
음.
아
<laughs>
죄라는 얘기가 아니라,
식은 닭.
네.
아 저 시켜 먹고 다음 날 먹어요 냉동닭.
아니 화가 났을 때 식은 닭을 먹으면 화가 풀리나요?
네.
아니 뭐 취향은 존중합니다, 여러분.
아니 치킨 취향 존중해 주세요 그냥 제가.
그죠. 아, 이게 뜨거운 닭, 펄펄 김이 나는 닭을 뜯었을 때 그
네, 정말.
네.
쾌감과 이제 조금씩 이제 튀김옷이 약간 얌전해지고
그렇죠.
네.
차가워졌을 때 그걸 딱 뜯어 먹는 맛도 분명히 있어요. 네.
네.
여러분 취향은 존중합니다.
그죠.
예.